And even those who against 내가 you 하나님의 뜻에 I am 가까이 붙어. 소강성 너 죽어 이 자식아. 무엇이라고 이 자식아. 나를 재림시켜? 정신 나가. 너 성경 아는 놈이 그런 놈이냐고 이 자식아. Do you even know the Bible? 사람이 말이야, 내가 나이도 너보다 다섯 살더 먹었어, 동예를 나를 나만큼 했어, like 성경을 나만큼 알아, you know 어? 이 자식들이 어디 텀비라고, 한기총, 야이개새끼들이 자식들이 말이야, 전부 이혼한 새끼들이 말이야, 그런 건 너희 들인 생이 형통 하지 를 못해 너희 들은죽을때 까지 이건 광야 생활 을안끝나지돈몇푼 사기 쳐서 먹 는다고？그게 뭐 광, 광야 생활 끝난 줄알아 아니 야 광야 생활 은세가 지를 통 과해야 돼. 나서 영과 따라서 혼과 육신 과세가 지가 다 통과 돼야 돼. 여러분 들은100다통 과하 죠. 아멘. 두손 들고 아멘. 두 아멘. So with hands up. 제일 중요한 것이 뜻이오 뜻. 뭐라고요? 하나님은 광야에 여러분을 올려놓고 뜻을 다스요 뜻을.